아, 이 문제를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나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러지?
아유, 난 진짜. 아유, 힘들어 죽겠는데 왜 자꾸 나오라는 거야? 아유,
자자, 여기 좀 보세요. 여러분, 제 말씀 좀. 여러분.
아이고, 깜짝이야.
자, 요즘에 우리 마을에 흉흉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 대책회의를 갖고자 한 겁니다.
명반장이 신의를 저버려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전적으로 명반장님이 책임지십시오.
아니, 여기서 왜 의리를 따지고 듭니까? 우리 아이들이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라?
저 얼마 전에 우리 읍내 아파트 한 엘리베이터 안에서 웬 정신 나간 남자가 우리 여자아이를 위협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어요.
아유, 그런 일 있었어? 그런 일 있었어?
다행히 저 지나가던 여대생이 구해졌다 합니다.
아유,
구해졌다 합니다.
예, 저도 그 얘기를 들어버렸어요.
예.
그 사랑하고 존경에 맞지 않는 그 여대생을 불러다가 그것을 줘버려야 됩니다.
그거라면 설마 돈?
노벨상이요.
아유, 아니 노벨상이 무슨 학교 선행상입니까? 툭하면 노벨상 주래. 아이고, 자, 이런 일일수록 강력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런 놈들을 말이야, 이게 땅 속에 묻어버려야 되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머리만 딱 빼놓는 거야. 그 위로 이렇게 솟대를 몰고 지나가는 거지. 아, 내가 진짜 그때 솟대를 보내는 게 아니었어. 이때 써야 되는 건데 말이야.
아, <laughs> 참 우리 정 회장님 좋으신 말씀입니다.
그지 그지.
자, 다른 분들도 말씀을 좀 해보세요.
제 아주 좋은 의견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직접 우주로 네팔을 보내서 UFO를 부른 다음에 그놈을 납치해버리는 겁니다. <laughs>
또 쓸데없는 소리 한다 또.
Oh, hello, 부시. Okay, I'm fine, thank you. 저 부시랑 통화하는 겁니다. 친하거든요. <laughs>
아이고, 저기요, 저기 우리 아이들 얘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위험에 처해 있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우리 아이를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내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
예, 그런 사람들일수록 햇살로 따뜻하게 보듬어줘야 됩니다. 예, 남의 아파트에 오지 마라 하면서 쌀도 주고 돈도 주고 다 퍼주면서 햇살로 따뜻하게 감싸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아, 독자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 아이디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기는 뭐가 좋습니까? 어? 지난번에 우리 김 회장님이 반장하셨을 때 걔네들한테 쌀 주고 돈 주고 다 퍼줬을 때 걔네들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에?
그러네.
독자적으로 듣고 보니 그 말씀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당신은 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
뭐 독자적으로 생각하다 보니 그렇죠.
아유,
진짜.
저 아이디어를 내세요. 아이디어. 어? 말씀 좀 해보세요. 나이만 드시면 답니까? 아이고.
나이 먹었다는 거 이거 참 슬픈 일인데 나이 먹었다는 약점 잡아가지고 남 비방하고 참 명분 없는 나쁜 일입니다.
맞아 맞아.
아이고, 그놈의 명분 명분.
나빠.
그래서 도대체 어쩌자는 거예요? 말씀을 좀 해보세요.
전 명분 없으면 말하지 않습니다.
그놈의 명분 명분 밉다 미워. 아이고.
자꾸 이런 식으로 저와의 신의를 깨시면 전 잠수 타겠습니다.
어?
에이, 잠수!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 숨어 있든 간에 자, 뇌파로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내를 까보고 싶네요.
어?
어?
뭐?
아이고, 제가 말 실수했습니다. 이건 명분 있는 말이니 넘어가도록 하죠.
아, <laughs> 자, 다들 저 쓸데없는 말씀들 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이 소신 있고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좀 내라 이런 얘기입니다. 예? 아이디어.
와!
아이고.
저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뭔데?
뭔데요? 왜 자꾸 따라하는 거야? 놀리지 마로. 어? 내 아이디어가 뭐냐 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솥대를 막 몰고 가듯이 말이야. 우리 애들을 몰고 다니면 어떨까요?
독자적으로 볼 때 이 아이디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지? 괜찮지?
아니, 온종일 애들을 몰고 다니면 농사는 누가 짓습니까? 참 명분 없습니다.
독자적으로 생각해보니 그 말씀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왜 당신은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겁니까?
아, 그 독자적
독자적으로 볼 때 또 이러려고 그랬지요. 에휴.
이번엔 독단적으로 봤습니다.
에이, 장난하고 있어. 왜 그러면 장난해? 자꾸 장난하고 그런 거야.
예, 명반장, 예, 컴온요.
응. 왜요? 이번엔 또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요?
예, 제게 노벨상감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뭔데?
우리 햇살 같은 우리 애들에게 햇살 같은 보디가드를 한 명씩 붙이는 겁니다.
보디가드요? 보디가드가 얼마나 비싼데 돈 많습니까?
없지요.
돈 나는 많지롱.
아, 아주 좋으신 말씀입니다. 그렇지요. 예. 자, 또 아이디어가 있으면 내보시.
잠깐만요. 정 회장님이 이렇게 회의할 때 쓸데없는 말씀하시는데 왜 꾸중 안 하십니까?
저와의 관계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laughs> 이상하지만 뭐 할 말 없어요.
인간들아, 나는 너희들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다.
거짓말하지 마로 아주 그냥. 어?
인간들아, 들어봐라.
줘봐, 야, 내가 해볼게. 줘봐. 아유, 아유, 줘.
<laughs> 난 화분에 있는 나무야. 정 회장님이 그러는데 지금 미국산 쇠고기 때문에 난린데 그때 한우 안 주고 지금 먹었으면 좋았을 거래.
뭐? 뭐 다 틀려? 아무것도 안 맞아, 다 틀려.
아이고.
아유, 그렇다면 제 거는 맞힐 수 있습니까?
시집 가고 싶대.
정말 하나도 안 맞습니다. 참 명분 없는 여자네요.
빙땅 그런 눈물 찍찍 콧물 찍 버렁땅 뻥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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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기까지만 해, 거기까지만.
따랑 빡상 뻥땅 떠렁.
알아, 마음 알아. 그렇다고 그런 말까지 하면 어떡해.
아니, 뭐랍니까?
당신 화장빨이래.
아주 그냥 놀고 자빠지고 되네 아주 그냥.
아이고.
어? 무슨 삥땅 뽕땅 뽕땅 이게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소야. 어? 소면을 끌고 나가지. 이게 뭐야?
인간들아, 하늘의 신이 말하기를 나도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다. 무시하지 마라.
그래, 그건 맞는 말이야. 어? 사실 나도 서울대 나왔거든요.
서울대를 나왔어요?
진짜입니까?
아이 진짜야. 내가 어저께 관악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서울대로 나왔거든요. <laughs>
아, 명반장님. 독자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정 회장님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시는데 왜 꾸중 안 하십니까?
정 회장님과 저는 아주 각별한 관계입니다. <laughs> 정 회장님, 파이팅!
명반장 파이팅!
하나, 둘, 셋, 크로스!
<laughs> 파이팅!
아이고,
뭐 하는 거예요?
아이고, 따라요.
뭐 합니까?
자자자, 여러분. 다들 여러분들의 이렇게 의견을 종합해 보니까요, 이런 것 같습니다. 애들을 학교에 보내지 말자는 거예요. 어?
예, 그럼 애들이 바보 뭉치기가 됩니다. 예, 그럼 바보 뭉치기가 되면 우리나라에서 나 같은 노벨상 수상자가 못 나오게 됩니다.
잘난 척.
아니, 그러지 않아요?
그렇다면 명분 있게 저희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경제를 가르칠 거야.
아, 그래.
어? 경제를 배우면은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면 뭘 살 수 있다? 소. 오케이 바리 소.
저기. 제가 볼 때는 요즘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감성지수 EQ입니다.
맞아. 어.
그래서 제가 뛰어난 뇌파로 아이들을 돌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제가
<laughs> 자,
저 자신이나 돌보세요.
해요.
아이고.
인간들아, 내가 특별히 외계어를 가르쳐주마.
아니, 저 외계어라 하면 저 외계어로 엄마가 뭡니까?
삥땅
아빠는?
삥땅 빵땅
엄마 아빠는요?
브랑브랑
아, 할머니,
꼬브랑 꼬브랑
할아버지.
꼬브랑 깨브랑 쌍지팽이브랑
저 엄마 아빠는?
브랑브랑 개브랑 부메랑.
아이고, 조금 전하고 다른 것 같은데.
다른 거 같은데?
자, 그러면 저 즉석에서 노래를 번역해서 부를 수 있습니까?
인간들아, 내가 파이브의 수리아를 가르쳐주마.
보자, 들어보자.
맨똥 술뻥띵 뽕땅 싸라 뽕 따랑 뽕 사랑 뽕 자랑 뽕띵
따랑 뽕빵 따랑 빵삥
따랑 빵 뽕빵 따랑
빠랑빵 띠똥 빠랑뽕빵 뽕
따랑 삥.
아주 놀고들 있습니다. 독자적으로 제가 아이들에게 체육을 가르치겠습니다.
그래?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갖고 하는구나.
독자적으로 해보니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야, 이런 바보떼기야. 그렇게 하니까 힘들지. <laughs> 봐봐, 이게. 아이고, 얼마나 쉬워 이런 게. <laughs> 내 이렇게 쉬운 거 바보.
아이고 참 저 현대적으로다가 탁구도 잘하시고 <laughs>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English 영어 교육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어, 영어 자꾸 명분 없이 영어만 강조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명분 없으면 전 정말 잠수 타겠습니다.
잠수! 제가 뇌파로 다 찾는다니까요.
진짜
왜 숨어
아이고 자, 여러분.
진짜.
아유, 잘 됐다.
자, 결론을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의견을 종합해가 제 나름대로 제 방식대로 밀어붙이겠습니다.
그래, 그래.
자, 이제는 해만 지면 애들을 재우겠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자는데 누가 우리 애들을 괴롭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
그래, 맞아.
예.
자, 여러분, 그럼 우리 애들 재우러 갑시다.
가자고.
아, 그래요.
야, 멍멍이야.
예.
나 좀 태워다 주라. 가자. 나 좀 태워다 줘.
아이고.
IQ 300인데.